어제 8월 4일 수요일날 과제학습 내드렸던 종목입니다. 오늘 해설 강의 먼저 시작하겠습니다. 어제 삼성 엔지니어링 일봉과 주봉 BB밴드 15, 21선 분석을 통해서 8월달 투자 전략을 수립해 보세요. 이거 이제 과제학습이었습니다. 자, 이 과제학습 제가 내드린 내용은요, 여러분들 반드시 이 내용을 기록을 하십시오. 기록을 하셔가지고 추적 검증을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분석한 대로 흘러가는지 여부를. 이것이 실전 학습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이게 간접 경험이지만은 직접 경험이 되는 거고요. 또 과제학습 내드린 종목을 모의 투자나 연습 투자를 직접 해보십시오. 모의 투자를. 이래서 결과를 얻어내야 여러분들이 이 교육받는 게 자유있게 됩니다. 그리고 가격은 항상 장중 최고가 최저가를 매일매일 확인해 가지고 자동 매매를 걸어놨을 때 장중 고가 기준으로 이것이 도달을 했는지 안 했는지를 이렇게 반드시 추적 검증을 하셔야 됩니다. 이게 삼성 엔지니어링 어제자 일봉 차트입니다. 어제 일봉 차트가 하단이 수평이지요. 상단이 위로 살짝 들리고 있지요. 그러면 이게 상승 허리 차트인데 각도가 너무 완만하지요. 각도가 매우 완만하기 때문에 강보합 허리 차트 정도였습니다. 강보합 허리 차트. 자, 이게 강보합 허리 차트 같으면은 당분간에 크게 빠지지는 않는다 하는 그런 차트입니다. 강보합 허리 차트였습니다. 일봉이. 그런데 지금 중심선을 갖다가 여기서 한번 쳤고 꼬리로 여기서 한번 건드렸고 여기서 어제 또 건드렸습니다. 중심선을 세 번 건드렸습니다. 중심선 세 번 건드렸으면은 이제 앞으로 요 차트 방향은 다른 변수가 없게 되게 되면 중심선을 이렇게 세 번씩 터치하게 되게 되면은 돌발 악재가 생기지 않게 되면은 터치 세 번이보다 위로 튀어오릅니다. 살짝. 근데 돌발 악재가 기업 내부적으로 터지거나 뭐 주식시장이 미국 증시나 선물시장이 갑자기 무너지거나 이러면 이제 투매가 나오는 건데, 지금 요번 월화수 장세가 코스피 시장이 좋았습니다. 그리고 그건 상대적으로 안 좋았습니다. 근데 이제 오늘 목요일, 내일 금요일 날이 월화수가 좋았기 때문에 코스피 장세가 또 반도체주가 좋았죠. 목요일, 금요일이 오늘과 내일이 이게 쉬어가는 장세 가능성이 높죠. 그래서 제가 차트를 연구해 보라 그랬던 겁니다. 요게 지금 반등할 차트인데 목요일날, 금요일날 쉬어갈 것이다. 전체 장 분위기 때문에. 그러면 그때가 매수 기회가 된다.
요런 차원에서 요런 접근법으로 어제 요거 관절 내드렸던 겁니다. 여기 일봉이고요. 이게 주봉입니다. 주봉을 보게 되면 주봉이 이게 크게 보게 되면 둥글게 말리고 있는 형태죠. 이게 또 둥글게 말리고 있는 형태입니다. 이게 수렴하는 형태입니다. 근데 상단 밴드와 하단 밴드 각도가 매우 거리가 멀죠. 이쪽 거리보다 크게 가깝진 않죠. 여기가 많이 이렇게 확 붙어야 되는데, 그죠? 그럼 이거는 수렴을 하는데 어떻게 수렴하고 있느냐? 이 수렴 형태가 강보합 수렴을 하고 있는 형태입니다. 강보합 수렴. 그러니까 삼성 엔지니어링은 주봉도 당분간 한 달 정도는 강보합을 유지하면서 수렴해 가면서 힘을 쫙 모았다가 한두 달 힘 모으고 난 다음에 아마 8월 9월 힘 모아 갖고 10월쯤 위로 빵 터질 그런 종목입니다. 이 주봉 차트 전개 양상으로 볼 때 이게 강보합 수렴 형태입니다. 그리고 일봉은 이게 강보합 허리 차트고요. 그런데 여기에 꼬리로 세 번째 쳤기 때문에 어제자 기준이 어제자 화면입니다. 오늘 내일이 위로 살짝 반등을 띄울 수 있는 날인데 오늘 내일도 분위기 휩쓸려 가지고 코스피나 반도체 종목이 월화수 괜찮았기 때문에 쉬어갈 것이다. 그러면은 여기 한 번 더 꼬리가 중심선 밑으로 내려오는 기회를 줄 것이다. 그게 매수 타이밍이다. 그걸 앞으로 5거래일 동안 검증을 해 보시라고 이걸 가져내 드린 겁니다. 자, 오늘 그럼 어떻게 됐는가 판단을 해 보겠습니다. 오늘 아침에 7시 40분에 이 부분이 미국 선물시장 상황입니다. 7시 40분 아침에. 그리고 요게 11시 53분입니다. 11시 53분하고 7시하고 별로 달라진 게 없고 살짝 장세가 더 강해졌습니다. 약하게. 그러니까 흐름이 우상향입니다. 미세하게. 11시 53분에. 그리고 요게 1시 45분입니다. 1시 45분 장세가 조금 더 강해졌습니다. 선물은 조금 약해졌고 빅스는 뭐 이 정도면 뭐 오차 범위 내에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11시 53분이나 1시 45분에 장세가 아침장보다도 더 강해졌습니다. 강보합 형태로. 그리고 한국 장 마감하던 시간대죠. 3시 22분, 23분. 요때는 다시 11시, 12시, 1시 때보다는 약간 약해져 가지고 아침 상황보다도 조금 더 약해졌습니다. 자, 요런 현상이 보게 되면 강보합에서 아침보다 낮 시간 동안에 살짝 강해졌다가 오후 시간에 살짝 약해진 겁니다. 전부 다 강보합 형태에서. 자, 이 말은 또 내일이 주말이죠. 내일 주말을 끼고 있기 때문에 지금 미국 선물시장이나 내일 미국 증시도 보합권에서 아마 약보합권에서 쉬어갈 분위기인 것 같습니다. 그 분위기가 지금 선물시장 흐름으로 이렇게 나타나고 있는 거거든요. 내일도 쉬어가는 장세다. 자, 그러면 오늘 장 흐름이 이렇습니다. 그러니까 보합권에서 쉬어가는 분위기입니다. 그럼 다시 이 화면을 보겠습니다. 삼성엔지니어링 오늘 차트가 1.69% 하락을 했습니다. 23,000 초반까지 내려왔습니다. 어제 차트고, 자, 오늘 차트 보겠습니다. 이게 오늘 차트입니다. 오늘 차트가 4거래일째 중심선을 터치하고 있지요. 터치를 하고 있는데 오늘 음봉으로 터치를 했습니다. 그럼 오늘 하단 가격 23,250원, 요것이 1차적으로는 요것은 하단 치고 올라왔지만은 지금 요거 충분한 휴식기간을 거친 거라서 삼성 엔지니어링은 이제 중심선 치고 위로 반등하는 요 형태를 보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하단까지 가더라도 폭이 좁아 가지고 하단이 22,000원 선입니다. 자, 그러면 22,000원에서 23,000원이 지금 하단과 중간선 비슷한 가격대인데, 이 삼성 엔지니어링은 지금부터 한두 달 동안에는 23,000원 이하 비비밴드 중심선 23,000원, 요 중심선 이하에서는 매수 구간입니다. 23,000원 이하에서는. 그리고 요 중심선 하단이 22,000원 선 부근입니다. 그래서 22,000원부터 23,000원까지는 매수 구간입니다. 요 하단부터 중심선까지는. 그리고 상단 근처 가게 되기 때문에 이게 매도 구간입니다. 요 패턴으로 앞으로 3, 4주 이상은 전개가 될 테니까 삼성 엔지니어링 스윙 투자는 이런 패턴을 가지고 매수 매도를 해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중심선에서부터 하단까지 22,000원부터 23,000원까지는 매수 구간, 매수했다가 무조건 상단 근처 가게 되게 되면은 매도 구간, 요렇게 해서 주봉 보고 1주, 2주, 3주, 4주 주 단위로 스윙 투자해도 되고, 또 요 방식으로 해가지고 2, 3일 간격으로 그 일봉 스윙 투자해도 됩니다. 요게 8월 전략입니다. 삼성 엔지니어링. 앞으로 이런 방식으로 접근해 가지고 분석하시면 되겠습니다. 스윙 투자를. 오늘도 SSRM에 대해서 사전학습을 조금씩 해 놓겠습니다. SSRM은 인류가 여태까지 단 한 번도 가진 적이 없는 진짜 화폐입니다. 아직은 우리가 출범을 안 했기 때문에 인류는 단 한 번도 진짜 화폐라는 걸 가져본 역사가 없습니다. 여태 인류는 가짜 화폐라 갖고 경제를 꾸려왔던 겁니다. 뭐가 진짜 화폐냐? 이건 실물화폐인데, 우리가 법정통화 만원짜리 5만원짜리처럼 실제 거래에 사용되고 집 살 때도, 식당 가서 음식 먹을 때도, 물건 살 때도, 백화점 쇼핑할 때도, 시장 가서 쇼핑할 때도 실제로 돈을 지급하는 거래화폐입니다. 거래화폐면서 동시에 이건 실물화폐로서 투자화폐입니다. 비트코인 같은.
이 성격이 결합되어 있는 겁니다. 완벽하게 결합, 100% 결합. 자, 지금 비트코인은 거래화폐는 아니죠. 예. 뭐 일부 몇 군데서 돈 받아주지만 광범위하게는 안 받아줍니다. 폭등락 위험이 있어가지고. 그리고 일반 법정화폐 만원짜리 5만원짜리는 거래화폐지 투자화폐는 안 되죠. 돈은 가지고 있으면 전부 종이장이 되죠. 예. 이게 두 개가 완벽하게 결합이 되게 되면은 우리 화폐경제 시스템, 자본주의 시스템의 그 문제점, 그 모순점을 많은 부분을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경제의 잘못된 부분에 많은 부분을 바로잡을 수가 있습니다. 거래화폐와 투자화폐가 완벽하게 결합이 되면은 그게 바로 SSRM입니다. 실물자산담보부화폐. 정확하게 경제적 용어로는 제가 만들어낸 용어입니다. 정확하게 이대로입니다. 실물자산담보부화폐. 이게 SSRM입니다. 자, 지금 비트코인 오늘자 시세를 보게 되니까 오늘자 시세가 한 개가 4,497만 8천원입니다. 4,490만원, 약 4,500만원이네요. 한 개가 4,500만원. 오늘자 시세입니다. 이게 올 4월 9일 날에는 6,700만원까지 갔습니다. 6,700만원 한 개가 비트코인이. 자, 근데 비트코인은 가상화폐라고 하는데 다른 말로는 디지털 화폐고 가상화폐인데 실물이 없는 화폐고 담보가치가 없고 실제 가치가 제로입니다. 이거는. 자, 근데 우리 명경에서 출시하는 SSRM은 뭐냐? 이거 뭡니까? 이거 여객기, 진짜 비행기죠. 진짜 비행기. 자, 비행기로 비유한다면은 비트코인하고 SSRM을 비행기로 비유한다면은 비트코인은 그림 속에 있는 종이 비행기입니다. 종이 비행기. 그림 속에 있는 종이 비행기. 그림 속에 있는 종이 비행기. 이 종이 비행기는 사람 못 태고 실제 비행할 수도 없죠. 그림 속에 있는 종이 비행기입니다. 그대로 100%가 비트코인은 그림 속에 있는 종이 비행기. 근데 SSRM은 사진이 아니고 진짜 실물 여객기 비행기입니다. 진짜 비행기. 사람이 타고 해외여행 갈 수 있고 미국 갈 수 있고 유럽 갈 수 있는 진짜 실물 비행기입니다. SSRM은. 비트코인은 그림 속에 있는 종이 비행기고, 비트코인은 경제적으로 가치가 제로입니다. 이 가상화폐라는 것은 그림 속에 있는 종이 비행기입니다. 종이 비행기도 가치가 없는데 그나마 그 종이는 나중에 코 푸는 데로도 쓸 수 있지만 이거는 코 푸는 데도 못 쓰는 디지털 화면 속에만 있는 그 종이 그림입니다. 종이 그림. 그림 종이 비행기입니다. 그림 종이 비행기. 비트코인은.
이 비트코인이 지금 앞에서 4,500, 4월 달에는 6,700만원 한 개가 수천만 원 가고 있죠, 지금. 그럼 SSRM 한 개는요, 수천조 원 그 이상입니다. 수천조 원. 실제 가치 요거가 똑같으니까. 그냥 실물 진짜 여객기 비행기고, 이건 그림 속에 있는 종이 비행기니까. 종이 비행기하고 실물 진짜 여객기 비행기하고 가격 차이 이해되시죠? 예. 근데 이 종이 비행기가 수천만 원 하게 되면 이게 수조 원이나 수경원 해야 됩니다. SSRM은 그런 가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가치가 있는 화폐는 인류 역사상 만들어진 적도 없고, 또 이런 화폐로서 거래를 된 적도 없죠. 이걸 완벽한 만원짜리, 5만원짜리와 같은 거래 화폐와 그 다음에 비트코인이나 강남 빌딩 같은, 또 실물 금덩어리 같은 실물 자산으로서의 완벽한 투자 가치 두 개를 100% 100%를 완전히 결합시켜갖고 200%가 아니라 2000%의 경제적 시너지를 내는 화폐, 거래화폐 기능 100%와 투자화폐, 투자 실물 기능 100%를 합쳐갖고 200%가 아니라 2000%의 경제적 효용성을 발휘하는 인류 최초의 진짜 화폐, 그게 SSRM입니다. 제가 코스피가 이제 9월 말까지 3150서부터 3250 사이에 약세 박스권일 것이다. 지금 7월 19일부터 공시했죠. 어제 3280까지 오버슈팅 돼가지고 오늘 분명히 조정 받는다 그랬죠. 근데 보합권, 약보합권 조정이라 그랬죠. 제가 3276 살짝 조정 받았죠. 어제 예상 그대로. 박스권 상단이 있으니까 내일도 또 조정 받을 겁니다. 내일도 약보합권으로 내일은 0.5나 0.7 정도 조정 받을 걸로 예상됩니다. 자, 골고루 소식해야 되죠. 골고루 여기 소식하는 방법이죠. 폭식, 과식 증후군 이거 버리지 않으면 몸 망가집니다. 예. 그리고 명경투자 원칙을 안 지키면 손실이 발생을 합니다. 여러분들 이거 꼭 명심을 하셔야 되고, 앞으로 5년 10년 동안 이걸 몸에 익혀야 되고, 또 여러분들이 내 자식들한테 물려줄 투자 방법을 지금 교육받고 있는데, 잘못된 방식, 위험한 방식, 해서 안 될 방식, 확률이 낮은 방식을 가르쳐줘서 되겠습니까? 안 되겠습니까? 완벽하게 적중할 수 있는 확률 99%의 투자 방법론, 그거를 자식한테 전수해 줘야 되겠죠. 우리 부모로서.
그게 명경 방식입니다. 골고루 소식, 건강식으로만 이렇게 골라가지고 그 방식을 제가 전수하고 지금 여러분 몸에 체질화시키기 위해서 이렇게 매일 강의를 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 자식한테, 우리 손자한테 물려줘야 될 방식이고, 그로 인해 갖고 우리 자손만대가 전부 다 슈퍼 부자로 살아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완벽한 방식을 여러분한테 연구하고 개발해 갖고 지금 전수해 주고 있는 겁니다. 명경 선생이. 이게 명경 스윙투자의 절대 수칙이죠. 꼭 명심하셔야 됩니다. 이것만 명심하시게 되게 되면 버피 수익률의 최소한 2배에서 4배 그 이상이 나옵니다. 이것만 준수하시면요. 자, 이렇게 10년을 공부하게 되면 여러분도, 여러분 자녀분들도 전부 다 수백억, 수천억, 수조원 가진 슈퍼갑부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10년을 공부하시면요. 자, 오늘 8월 5일자 과제학습 종목입니다. 오늘은 코스피 12위인 포스코 이 종목을 일봉, 주봉, 비비밴드로 분석해가지고 8월 전략을 수립해 보십시오. 아까 앞에서 삼성 엔지니어링 했던 것처럼 포스코를 8월 투자 전략을 지금 수립하십시오. 오늘 학습 과제입니다. 그리고 풀이는 내일 금요일은 부동산 강의니까 토요일 강의 시간에 풀이하겠습니다. 8월달 명경고시는 8월 29일자입니다. 네. 자, 1인당 국민소득 10만 불, 경제시대가 지금 스스로 온라인 학습만으로 펼쳐지지 않는 분이 계시다면은 오프라인 명경고시와 명경대학으로 오십시오. 제가 오프라인 강의에서 완벽하게 다 잡아드리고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 10만 불 경제시대로. 오늘 8월 5일 특징주 실전 분석 원포인트 레슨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번 주 계속 기아와 인텔. 기아는 어제 왜 우리가 계속 주목하는지 이유를 설명드렸고요. 인텔이라는 종목이 미국 반도체 종목의 상징적인 종목이고 세계 3위 반도체 업체고 하기 때문에 이걸 계속 추적을 해봐야 반도체 시장 동향, 삼성전자 주가 동향, 삼성전자 주가 동향이 나와야 삼성전자가 박스권을 탈출할 수 있어야 코스피 지수가 올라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 당분간은 인텔을 계속, 인텔 방향이 삼성전자 방향이고 코스피 방향이 됩니다. 그래서 이게 지금 카나리아 같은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인텔 종목이, 인텔이. 그래서 지금 계속 보고 있는 겁니다. 일단 8월달까지 일단 추적하겠습니다. 그리고 인텔이 확실하게 레벨업이 돼 갖고 하락장세 벗어나게 되게 되면 종목을 바꿔 타겠습니다. 지금은 이게 카나리아 종목입니다.
자, 시청자 주의사항 꼭 숙지해 주십시오. 예. 요 강의하고 요 강의, 요 제목으로 치시게 되게 되면 유튜브에서 무료로 시청하실 수가 있습니다. 가족이나 지인들, 주변 분들한테 앞 강의를 이렇게 시청하라고 유튜브에서 무료로 요 강의를 화면 찍어갖고 알려주십시오. 요거 지인들한테 보낼 때 유튜브에서 요 강의를 스마트폰을 열어가지고 스마트폰 연 다음에 스마트폰 요 동영상 화면 밑에 보게 되게 되면 카톡으로 보내기가 있거든요. 카톡 보내기 하게 되게 되면 동영상이 바로 날아갑니다. 동영상 자체가. 이렇게 지인들한테 그렇게 보내시면 됩니다. 5월달부터 매일 보고 있는 화면이죠. 이게 지금 우리 예측한 그대로 전개되고 있습니다. 미국 증시 다우지수가 좀 조정받았지만은 뭐 S&P는 약보합이었고 나스닥은 조금 강보합이었습니다. 유럽 증시는 좋았습니다. 오늘 새벽에 뭐 별다른 문제 없습니다. 역사상 최고점입니다. 폭락 조짐 없습니다. 그리고 픽스 지수가 마이너스는 플러스죠. 강보합이죠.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는 많이 올랐습니다. 1%대 좋았습니다. 오늘 새벽에 픽스 지수 괜찮았습니다. 코스피도 괜찮은 겁니다. 이거는 보합권입니다. 보합권. 코스피도 잘 방어했습니다. 내일은 한 0.5%좀 7%좀 빠질 것 같습니다. 지금 3250 상당히 넘어서 있어가지고 예상은 하지만 예상을 미리 움직이면 안 되죠. 확인하고 대응해야 됩니다. 예상은 예상일 뿐입니다. 월화수 받아먹어가지고 하이닉스 삼성전자가 오늘은 쉬어갔습니다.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하고 반대로 쉬어갈 때 됐다 그랬죠. 어제 제가 오늘 쉬어가죠. 예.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1%대 상승하더라도 오늘 쉬어갔습니다. 제가 어제 쉬어간다 그랬죠. 고점이라고. 삼성전자 5월달부터 보고 있는 화면이죠. 예. 그리고 월요일부터 8월 2일부터 모의투자 다시 차트 매매 시작해라. 삼성전자 월요일부터 올렸습니다. 그리고 어제 차트에 제가 삼성전자가 단기 과열 휴식이 필요하다. 어제자 올렸죠. 어제자 오늘 차트입니다. 오늘 휴식, 단기 과열 휴식 필요. 어제하고 똑같이 조정을 받았죠. 약보합권에서 하루 종일 어제 분석한 그대로였습니다. 이렇게 명경 분석이 틀렸던 적이 거의 없습니다.
지금 100억 챌린지 오늘 10일차입니다. 도전자 한 명도 없습니다. 예. 수학적, 확률적, 통계적으로 인간이 개발한 가장 완벽한, 더 완벽한 방식이 있을 수가 없는 수학적으로 거의 완벽한, 경제적으로 완벽한 분석 방식이 명경의 EPS 스윙 투자 기법입니다. 유튜브에서 이거 동영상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인텔과 기아 종목 차트 학습하겠습니다. 시청자 공지 안내문 숙지해 주십시오. 요 강의 유튜브에서 요 제목으로 치시면 됩니다. 무료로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SSRM 런칭 성공을 하게 되게 되면 제 지분 60%를 우리 명경 교육회원들한테 장학금으로, 저는 성실히 열심히 공부하고 노력하는 사람들한테 돈 다 나눠줄 겁니다. 이렇게 나누어 드리겠습니다. 무상으로. 저는 이러려고 돈 벌고 이러려고 일합니다. 예. 인생 5수칙, 우리 명품 명경인의 인생 5수칙에 반드시 준수하십시오. 자, 화면 전환하겠습니다. 오늘 새벽에 인텔입니다. 한번 보자. 인텔. 어제 짜고 성격 변화가 전혀 없던 동일한 차트입니다. 이게 어제 종가고 이게 오늘 건데, 오늘 하루에 반은 그저 어제보다 상승을 했었네, 장중에는. 그러다가 종가에 조금 밀렸는데 이게 계속 상승 반등이죠. 사실 음봉이라서 그렇지 장중에는 어제 종가보다 이만큼 높았다는 얘기죠. 이 부분이, 그죠? 그러니까 계속 바닥 다지기를 하고 있는 어제하고 똑같은 차트입니다. 이렇게 바닥을 다져가다가 이 하단이 수평화되는 시점에서부터는 완벽하게 상승합니다. 예, 이렇게 지금 완벽한 하방 경직성은 확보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러나 바닥을 다져가고 있는 과정입니다. 아직은 불완전한 차트입니다. 차트 자체는. 그 다음에 오늘 미국 선물시장 한번 볼까요? 선물 강보합 정도네요. 저녁에 강보합으로 무너지지 않고 있네요. 내일 아침 선물시장이나 내일 미국과 유럽 증시도 강보합세 정도로 마무리될 것 같습니다. 뭐 특이사항이 없습니다. 이런 정도면 괜찮습니다.
다음에 한번 보자. 해외 증시 보자. 유럽 증시 강보합권이죠. 지금 7시 47분, 오늘 조금 일찍 강의 녹화를 시작했습니다. 평소 때보다는 한 1시간 일찍. 유럽 강보합이죠. 영국 이런 걸 볼 필요가 없습니다. 영국, 일본 이거는 독립부대입니다. 세계 정치하고 아무런 연관이 없는. 예. 유럽 증시도 독일 증시만 기준으로 보시면 됩니다. 뭐 프랑스 증시도 사실은 뭐 별로 신경 안 써도 됩니다. 독일 증시만 보시면 됩니다. 독일이 유럽 전체라고 보시면 됩니다. 강보합이죠. 내일 한국 증시 뭐 비슷할 것 같습니다. 근데 한국 증시 강보합보다는 차익 매물 좀 나오는 약보합일 걸로 예상이 됩니다. 자, 기아 오늘 보겠습니다. 기아 오늘 외인과 기관이 매물을 쏟아냈네, 그죠? 오늘 쏟아냈고 그동안 매수하다가 오늘 쏟아냈네. 좀 쉬어가겠다는 건가? 한번 보자, 차트를. 아이고, 차트는 완벽한 이거 상승 수렴 차트네. 힘이 더 강해진 주말이라서 내놓는구나. 이런 차트 같으면은, 자, 기아차 같은 경우가 지금 이게 상승 수렴 차트거든요. 힘이 강해지고 있는. 근데 이제 조정을 받았죠. 매물도 나왔죠. 내일 이 차트가 오후 3시에 오늘 같은 이 차트가 상승 수렴 차트가 유지되면서 가격을 조정받고 있더라. 그러면 내일 오후 3시는 매수해야 됩니다. 내일 이 차트를 보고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내일 금요일 주말장에 또 추가 하락하는데 차트가 오늘처럼 상승 수렴 차트가 살아있더라. 유지하고 있더라. 그렇게 되면 내일 그 하락한 가격이 매수 가격입니다. 매수해야 됩니다. 그럼 다음 주 월화수 중으로 1, 2% 확실하게 남습니다. 자, 이게 오늘 기아차 차트를 분석해서 전략적으로 우리가 분석하는 기법입니다. 오늘자에. 주봉은 어떤가 볼까요? 주봉은 똑같습니다. 강보합. 강보합 차트니까 무너질 종목이 아니다. 주가가 강보합 차트입니다. 무너질 종목이 아니다. 볼린도 하단을 치지 않는다. 절대로. 강보합 차트입니다. 자, 주봉 그렇게 임해 보십시오. 모의수도로 내일 갖다가 그런 이렇게 되게 되면 여러분들 실제로 모의투도 볼펜 적어보는 게, 아, 차트가 오늘 차트처럼 상승 수렴 강보합 수렴 차트가 완성이 돼 있다. 유지되고 있더라. 가격이 하락했더라. 하락 가격에 샀다. 예를 들어서 85,200원에 85,300원에 샀다. 그럼 모의투자 샀다. 35,300원에 써놓고 월화수 중에 이게 1, 2% 오른지 안 오른지를 검증해 보시면 됩니다. 장중으로. 이렇게 모의투자로 하면서 여러분들이 추적 검증을 하셔야 실전 학습이 되고 내 지식이 됩니다. 산지식이 됩니다. 실전 경험이 됩니다. 그 실전 경험을 하시라고 이 강의를 해드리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모의투자 네, 하십시오. 기아차. 자, 오늘 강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또 내일 금요일날 부동산 특강 시간에서 뵙겠습니다.